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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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열쇠를 주리니 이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니라. 주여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천국 열쇠를 맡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요즘 세상은 천국 열쇠로도 풀리지 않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모든 것들이 주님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주여, 저희들에게 모든 것을 풀 수 있는 마스터키를, 천국 마스터키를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정말 어려운 세상에서 살고 있사오니 주님, 우리들에게 놀라운 주님의 은총과 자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이 땅에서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잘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힘없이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타래처럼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냐 공산주의냐 우리 기로에 놓여 있사오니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우리나라 만만세라는 애국가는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우리나라 정치를 지켜주시옵소서. 공산주의 정치인들은 이 땅에서 모두 모두 지구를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떠나 북한으로 가라, 북한으로 가라. 저희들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자유통일되게 하시고 정말 자유로운 평화통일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을 하나님께 속해 싸우니 하나님께 맡깁니다. 오늘 이낙연 전 총리 우리 안수 집사님을 통해서 간증과 본인의 소신을 듣겠나이다. 우리 마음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마음을 열어주셔서 아멘 아멘으로 하나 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 감사드리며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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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크게 기도할 때 우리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소리가 적어요.
아멘. 자, 여러분들 다 이해 가는데 여기는 하나님이 다 하셔서 이끌어 주실 줄 잘 믿습니다. 우리 오늘 어버이 노래 듣겠습니다. 자,
하고 이만하셔.
내 일생을 지키시리 지키시리 죽음의 골짜기도 주의 손 굳게 잡고 담대하게 나아가며 밝은 아침 보게 되리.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 엎드려 기도하면 주님이 들으시니 모든 것 협력하여 선하게 이루어지리라. 내 곁에 주
정당행사 하는 게 아닙니다.
계시니
왜 이러십니까?
두려움 없네.
이건 목사님 저한테 굉장히 신뢰하시는 겁니다.
주님만 사랑하리 세상이 감당 못하네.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걸 모르시는 거예요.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내가 무슨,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실례했습니다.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우리 대표님 저 나갑니다.
외치리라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외치리라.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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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온 땅에
내가 정당한 게 아닙니다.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나가겠습니다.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외치리.
이건 사람을 굉장히 용서하는 나 것도 아니었어요. 기대하시는
됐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지금 우리.